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해설위원이죠. 야생마 레전드 이상훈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한국과 미국과 일본 통틀어서 최초의 선발로 정 레전드 등판했었던 한국이랑 미국 그리고 일본의 야구 어때요?
선발이 아니고 그냥 야구 선수로 생활을 한 거죠. 예. 이 야구장 자체에서 일어나는 내부적인 것들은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니까 야구장만 다르고.
네.
근데 바깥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.
사생활.
그렇죠. 더그아웃 뒤로 나오면서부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
음.
그런 면에서는 사실 완전히 다르죠. 뭐 식당이 될 수도 있고, 뭐, 뭐 맥주집이 될 수도 있고.
그쵸, 그쵸. 어디?
저는 이제 맥주집이었죠. 일본에서는 뭐 이자카야 이런데. 근데 그런 데를 뭐 술을 주구장창 마시려고 다니는 게 아니고 요기하려고, 그리고 또 얘기하고, 뭐라 그래야 되죠?
어, 스트레스 풀고.
향수?
네, 외롭, 외롭죠.
예, 우리나라에 대한 향수 같은 거. 이게 저는 그 미국에 있을 때 이제 혼자 있잖아요.
네.
제가 갔을 때는 이메일 세대였어요. 이메일 세대.
어.
혼자 밥 먹으면서, 혼자 맥주 한 개, 두 개 먹으면서 컴퓨터 뭐 이메일도 확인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껴갖고 이 마이크 있는 거.
아, 그 막 상담원들이 네네 할 때 하는, 어,
네. 그거를 하나 구해갖고 한국에 있는 분들과 친구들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. 그렇게 보냈었어요.
힘들다, 힘들어.
근데 그게 낙이에요. 그것도 왜 하기 시작했냐면은 자꾸 이메일로 자꾸 뭘 물어보는 거야, 친구들이. 그럼 이거 쳐야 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게 아니고 이거거든, 이거.
그쵸, 그쵸. 잘 안 되니까. <laughs> 독수리 타법.
음. 제가 일본을 갔을 때에는 일본도 많이 그 통제 속에서 벗어난 그런 시기였어요. 그 외출한다든가 좀 늦게 들어온다든가 그러면은 살짝 이렇게 눈치를 보는 게 문화적인 것 같아요.
네.
동양적인 문화, 서양적인 문화 이런 게 있는데, 미국은 뭐 워낙 본인의 시간을 본인이 쓰는 나라기 때문에 그 전혀 터치 없어요.
음, 음, 전혀 터치 없나요? 어.
어떤 구단의, 구단 안에 그런 룰은 있어요.
음, 한국에서도 대패했다 이러면 경기장 나올 때 팬들이 좀 안 좋은 얘기를 한다거나 뭐 그런 거 겪어보시지 않았어요?
음. 그럼요. 머리도 막 뜯겨보고, 머리 이렇게 막 사인해 주는데 머리 자꾸 안 나고, 아, 씨, 내가 이렇게 돌아보면 어, 막 큰일 날 것 같고 해서 그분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.
어, 진짜요? <laughs> 아니 근데 외국의 일본이나 미국은 어때요?
일본이나 미국은 선수들과 이 팬들이 교차하는 공간이 굉장히 적어요. 우린 너네가 싫어, 너네가 싫어, 우리 안 봐, 안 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서로 간의 어떤 그 오해를, 오해를 불사하지 않는 그런 공간으로 예, 자꾸 만들어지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야구장 안에서는 팬들이 운동하고 들어가는 선수들한테 이렇게 사인을 요구한다든지 그러면은 선수들 다 이렇게 해주면서 지나가잖아요.
음. 아, 최소화시켰구나. 네. 네.
거기까지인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서로 지켜주는 어떤 그 분위기.
아, 그 미디어와의 관계는 어때요?
미디어는 일본은 선수가 위에요. 제가 갔을 때. 그러니까 선수가 인터뷰하기 싫으면 뭐 안 해도 되고 당연히. 근데 매번 안 하진 않죠. 그리고 특히 메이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열 가지 질문이다 그러면은 아마 옆에서 홍보 직원이 그 질문을 세고 있을 거예요. 열 가지가 넘어가면 아, 그만해라. 라카룸에 들어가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.
맞아, 맞아.
일본은 차단돼 있어요.
여자 아나운서들이 라커룸 들어가면 안 된다고 예전에 제가 들어가다가 그때 삼성의 류중일 감독 계실 때 어, 나오라고 선수들 벗고 지나 <laughs> 저도 모르고 이렇게 들어가다가 <laughs> 다행히 안 봤, 못, 아, 안 봤다가 아니라 못 봤.
들어가.
아, 아, 못 봤다가 아니라 안 봤지.
볼라, 볼라고 들어간 거 아니죠.
근데 미국도 위원님 선수들이 막 다 벗고 돌아다녀요.
벗고 돌아다녀요.
음.
통상적인 그 관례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진행하는 거죠.
음.
그리고 인터뷰를 하는데 이쪽 기자가 기-, 질문했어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뭔가 더 이렇게 근데 인터뷰할 때 대답을 할 때 보면 알잖아요. 아, 이 선수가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 싶구나.
음.
근데 그걸 또 집요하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잖아요.
음, 맞아요.
근데 그랬을 때 또 유도리 있게 넘어가는 사람, 선수가 있는 반면에 공부 좀 하고 질문하라고. 방금 얘기했잖냐고.
어.
인터뷰하러 들어와서 전적 어, 어디다 파는 거냐고. 이렇게까지 찝어요.
지금도 기억되듯 인상 깊었던 선수?
페드로 마르티네스. 페드로 마르티네스 개띠거든요. 굉장히 개구지고 가족도 여러 군데 <laughs> 있고 도미니카 이 남미 선수들 굉장히 그 능력도 있고 페드로 마르티네스 야구적으로만 얘기하면은 이 친구가 선발을 나가잖아요.
음. 아, 개방적이구나.
그 야구장에 얘밖에 안 보여요.
왜요?
그 정도로 광채가 나는 선수예요. 몸을 풀러 나가면서부터 몸을 풀고 들어올 때까지 어느 누구도 안 건드리고 말도 안 시키고 혼자만의 그 길과 루틴이 있어요. 그리고 중요한 건 공을 던지는데 좀 뒤에서 봤거든요. 근데 그게 왜 외계인이라 그러는지를 알겠더라고요. 이 손가락이 되게 좀 길고 팔이 길어요.
네. 네.
거의 휘청거리다시피 하면서 던지는데 뭐 직구도 뱀이고 체인지업은 구렁이에 막 날쌘, 날쌘 도리의 뱀이고 로저 클레멘스도 굉장히 유명한 선수인데 같은 부류의 선수는 많아요. 그러니까 등치가 좋고 오버스로를 찍어 던지는 막 이런 투수 많은데 페드로 마르티네스 같은 유형의 선수가 그렇게 빠른 볼 던지고 당당하게 던지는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그 인상이 남았죠.
음. 음. 음.
그때 당시에 로드벨이라고 뚱뚱하고 머리가 길면서 수염 쫙 이렇게 기르고 이 선수가 루틴이 있는 게 불펜으로 갈 때 해바라기 씨 담배 두 까치 글러브 하나 들고 나 불펜으로 가.
네. 음.
게임이 시작하게 되면은 해바라기 씨를 까서 먹어요. 물 한 잔 마시고 화장실 가서 담배를 펴요. 그리고 나온 다음에 몸을 한번 딱 풀어요. 그 다음에 콜을 받을까 말까 기다리다가 콜을 안 받으면은 담배 한 가지 더 피고 받으면은 그냥 이제 나가는 거죠.
음.
근데 그게 야구장 안에서 일어나는 루틴이긴 한데 이게 과연 야구랑 관련이 돼 있느냐? 저는 관련이 돼 있다고 봐요. 담배는 몸에 나쁜 건데 본인이 해왔, 해왔고 이게 안심이 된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.
위원님 뛰어가는 거.
그 왜 뛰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미친 짓 한 거고
정우영 선수 그랬잖아요. 한번 해봤더니 숨차서 못하겠더라.
하면 안 되죠.
근데 숨 전혀 안 차셨어요.
찼죠.
투구폼이 흔들리지 않고.
아, 흔들렸어요. 연기를 잘해야 돼요. 안 흔들리는 척. 예, 그 맞아도 뻔뻔하게 어, 제가 잘 쳤어.
포커페이스.
뭐 이런 거.
한마디 해주세요. 구독하라고.
아, 구독해 주시고요. 안 하시는 분들 마음에 손을 얹, 얹고 한번 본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 꼭 꼭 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감사합니다.